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평화 내려주신 하나님, 나로 고통받는 자를 위로하게 하소서. 나의 평생에 주의 사랑을 전하리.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3월 셋째 주 암송 말씀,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암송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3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 인생은요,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나타납니다. 비단 오늘 우리 현재의 삶을 보면 지난날의 내 삶이 어떤 선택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 무슨 생각으로, 무슨 행동으로, 무슨 기준으로 살았는지를 오늘 삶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은 모든 것들이 다 나타나게 되어 있죠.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감춰져 있을 수 없고, 하나님 그분을 섬겼는지 안 섬겼는지, 하나님 그분을 인정했는지 안 했는지, 이 모든 것들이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요, 하나님은 감추기를 원하지 않고 다 드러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문제는 사람인 우리는 항상 숨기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자꾸만 드러내려고 하시는데 우리는 자꾸만 숨기려고 합니다. 창세기 3장 말씀에 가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지음을 받았지만 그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멀어지게 됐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난 현상이 숨어버린 거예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불순종하고 어겼을 때 그 죄로 말미암아 제일 먼저 나타난 현상이 뭐냐? 숨는 겁니다. 숨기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자꾸만 드러내셔서 하나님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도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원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숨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사라질 것이냐? 하나님 없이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냐? 하나님 없이도 뭔가 내가 내 삶을 유지하고 지키고 보호하고, 삶에서 내 폐부가 드러날 때 엄청난 수치와 부끄러움, 그리고 아픕니다. 많이 아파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그것이 발견될 때는 오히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안과 그리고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그 상처가 치유되는 길로 인도함을 받지만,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하나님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살아가면 살아가는 삶에서 내 상처와 폐부, 내 실패와 실수, 내 죄악들이 드러나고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걷잡을 수가 없어요. 나를 얼마나 비참하게 만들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그 상처와 아픔, 그런 어떤 문제와 실수와 실패 용서 안 받고 치유 안 받겠느냐? 아니면 삶을 살아가면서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는 것에 늘 불안해하면서, 그리고 기어이 나타났을 때 엄청나게 수치와 부끄러움이 되는 그 상황에서 그 상처와 아픔이 치유되길 원하느냐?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나님 그분을 찾으십시오. 하나님 그분을 구하십시오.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인생길, 그냥 우리 용기 내어 무작정 살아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고쳐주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붙들고 계셔서 영원한 천국에 이를 때까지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